안녕하세요, 의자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평가의 마지막으로서 이제 제일 엑기스인, 그래서 A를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이 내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까지 온 거거든요. 삼 주 동안. 어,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제가 오늘 일단은 감기가 기운이 있어서 좀 기침을 한다던가 목소리가 좀 맹맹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A를 받는 가장 큰 비결, 제가 오늘 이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들어가기에 앞서 너는 어느 정도 받았었어? 라고 하면 저는 A를 이십일 년도부터 받았어요. 이십일 년도부터. 사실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죠? 뭔가 갑자기 삼 년에 삼 회를 연속으로 받았던 거는 뭔가 그 당시에 뭔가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깨달음이라기보다는 아, 정말 한번 열심히 해보자라는 마인드가 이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너무 아쉬운 거죠. 내가 이거를 모르고 일해가지고 지금 나는 팔 년을 날렸잖아요. 팔 년을. 여러분들은 이 팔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안타까운 게, 지금 제 주변에 보면 제 나이 또래에 빠르신 분들은 뭐 팀장을 다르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도 내가 그래 신입사원 때는 그냥 그렇다고 쳐도 한 삼, 사 년만 빨리 알았어도 내가 지금 잘했다면 아마 팀장을 달고 있지 않았을까. 물론 팀장을 빨리 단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사실 내가 선택해서 하는 거랑 선택 안 해서 하는 거랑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늦게 깨달은 게 안타까워서 이렇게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찍는 거고, 사실 이십 년도에도 A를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십 년도에 십구 년도 말에 이직을 해서 이직한 지 이십 년도에 첫 회사, 이십 년도에 이직한 회사 일 년 차에 일을 잘했긴 잘했지만 이직한 지 일 년밖에 안 됐고, 그러니까 당해년도에 그리고 내 위로 삼 년 동안 진급이 누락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대로 팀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 이분을 좀 밀어줄 수밖에 없겠다. 근데 사실 일 년밖에 안 됐고 이직해서 온지, 그거를 그렇다고 공정하게 가셔야죠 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사실 이건 어쩔 수 없었고, 대신 뒤로 그 위에 저희 팀장님뿐만 아니라 임원분이 저 따로 많이 챙겨주셨어요. 이것저것 뭐 여행도 보내주시고 회사 내부에서 여러 교육도 보내주고, 사실 안타까 아쉬웠지만 그런 거 보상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이십 년도에도 사실 A를 받았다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래서 결국 이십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내가 사 년에 가까운 시간을 연속으로 이제 A를 받을 수 있는 특별함은 나의 뭐였냐. 자, 나의 평가자가 일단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보통 여기까지는 생각을 해요. 어, 내 사수나 내 팀장, 동료도 생각을 하는데 동료를 생각을 잘 안 하거나 아쉬워하면 뭐, 이게 뭐냐면 동료 평가나, 여기서 말하는 동료는 진짜 내 옆에서 일하는 동료도 얘기하는 거고 다른 부서 사람의 평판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동료 평가가 되게 안 중요하면서도 내 뭐 그럴 것 같지만 사실 연말에 가면 요즘 동료 평가를 받는데도 실제로 있고, 이런 한마디 한마디가 모여서 나중에 딱 중요한 순간에 가르거든요. 그래서 내 동료한테 절대 적을 만들지 말고 내 유관부서한테 어떻게든 내가 하나라도 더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는 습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고, 사수가 없다면 팀장이 있을 거고 사수도 있고 팀장이 있다면 똑같습니다. 사수하고 팀장이 시키는 일은 무조건 한다. 그냥 이유 불문 시키면 그냥 한다. 그리고 이 결과에 대해서는 보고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보고하기 전에 자, 우리 팀장님한테 왜 보고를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내, 내가 평가를, 평가를 내가 받을 때 당연히 어, 뭐 의자 대리는 음, A 정도야 라고 내 팀장님이 백 번 올려도 그 위에 이제 팀들이 모인 사람들이 실이 돼서 하나의 그룹이 돼서 여기서 일 등부터 쭉 있었을 때 이 팀장이 A로 올리면 뭐해. 여기서 다른 팀장님들이나 이제 임원분이 봤을 때 얘가 뭘 그렇게 했는데 A야 라고 하면 나가리거든. 즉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하는 일이 우리 팀장님한테 가서 우리 팀장님이 우리 위에 임원한테 팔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 자, 다시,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의 일은 팀원과 팀장님한테 보고를 해서 팀장님이 임원한테 팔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그럼 임원한테 팔다 보면 옆에 다른 팀장님들도 알게 되고 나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가 올라가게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팀장님한테만 보고를 하거나 우리 팀장님한테 잘 보이는 게 아니야. 궁극적으로는 우리 팀장님 위에 임원분한테 너는 잘 보여야 한다. 그래야 왜 임원도 너가 어떤 성과를 하면은 임원도 그걸 가지고 광을 팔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너의 하나의 업무나 너의 업적이 너의 팀장님의 평가도 올려주고 너의 임원분의 평가도 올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임원의 입맛을 맞는 일을 해야 되고 임원이 뭔가 할 수 있게 너를 인식시킬 수 있게 업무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 보통 가장 주제 차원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내년도의 키워드를 봐. 당장 우리 회사의 내년도 키워드는 보안이랑 에이아이야. 이거는 뭐 당연하잖아. 보안이랑 에이아이야. 기술 쪽에, 개발 쪽에. 그래서 나는 내년도에 어떤 걸 할 계획을 하고 있냐면 에이아이 쪽은 그냥 시중에 지금 돌아다니는 뭐 챗지피티가 됐든 아니면 오픈 에이아이가 됐든 이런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뭐 챗봇이 됐든 아니면 브이오씨를 해주든 이런 거 형태로 하나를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고, 보안 쪽으로는 뭐 디비나 서버나 지금 이오에스, 이오엘이 낮다든지 아니면 뭐 언어의 언어 버전이 낮다든지 이런 거를 싹 조사해가지고 나 최신으로 나, 나 바꿀 계획을 갖고 있어. 이미 제가 하나의 아이템을 드렸죠. 그러면 이 두 개를 하나를 해서 팀장님이나 팀장님한테 하나 만들어서 광을 팔 수 있게 해드리고, 팀장님은 임원한테 보고하면 임원은 이거 가지고 광 팔기 엄청 좋지. 지금 저는 내년도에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 물론 내년에 나한테 주어진 일들도 많을 거잖아요. 그건 그냥 당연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의 올해의 목표에 맞게 임원의 입맛에 맞는 일을 찾아서 해야 된다. 이 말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팀장님한테 어떻게 보고하냐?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엑셀이 대 엑셀로 그냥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십이월 칠일 그냥 딱 엑셀로 하나 찍어. 그리고 나서 오늘 A랑 전화통화, B한테 메일 보냄, C한테 뭐 어떤 거 개발해달라고 요청함, 답변 받음, 그냥 다 적으라고. 그냥 다 적어. 사소한 건 다 적다 보면, 하다 보면 이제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되고 어떤 내용을 안 적어야 되는지를 내가 한, 한 두 달 정도 하다 보면 이제 정리가 되거든. 그러면 일별로 나의 업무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아, 일별로 나 뭐 했고, 나 뭐 안 했고, 뭐 했는지가 쭉 정리가 되거든. 그러면 최소 이 주 아니면 일주일마다 하면 더 좋고, 일주일마다 아, 팀장님, 제가 이번 주에 누구랑 어떤 사람이랑 미팅을 했고 이런 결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아, 제가 이런 프로젝트 지금 여기까지 진행됐고 여기까지, 아, 다음 주에 이것까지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팀장님 다음 주에 이런 회의가 있는데 참석 가능하시면 참석해 주십시오. 팀장님한테 보고해. 너의, 너의 그런 너의 존재감을 인식시키라고. 그렇게 해서 주간, 지금 내 주변에 보면 주간 보고도 제대로 안 적는 사람, 그 다음에 내 일을 하는지 마는지 그냥 제대로 팀한테 안 보고한 사람이 수두룩 빽빽이야. 너는 그런 사람 되지 말라고. 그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자, 하면 팀장님한테 이렇게 주마다 보고하죠. 그 다음에 올해의 목표에 맞는 일을 팀장님한테 보고하면 팀장님도 얼마나 좋아. 알아서 내가 임원한테 보고해 줄 거를 아예 팀원이 갖고 오는데, 그러면 임원 입맛한테 맞는 걸 임원이 보고하죠. 그럼 임원은 이거 가지고 또 더 높은 회의 가서 광을 판다고. 그러면 연말 가면 너는 그냥 자동으로 A 그냥 받아 있어. 그냥 맞아 있다고 하지. 자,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미 팔 년을 날렸어. 팔 년을 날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아쉽게 안타깝고 이걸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앞으로 직장 생활하면 뭐 그래도 먹고는 살겠지만 거기서 끝나는 게 너무 아쉽잖아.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아까 그래서 저도 진급을 더 빨리 하셨던 거에 너무 아쉬운 점이 있고, 실제로 제 지인분의 옆팀 사람은 가-, 여행, 여행도 보내주고 해서 연수도 보내주고 막 미국도 가. 그리고 여행, 가족여행도 보내주던데. 여러분들은 못 봐서 그래. 잘하는 사람들하고 내가 비교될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임원 코스가 되면 학위도 되고 회사 내부에 특별 관리하는 팀, 그 인재풀에도 들어갈 수 있고. 제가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찍었고요. 어, 저도 이제 어느덧 이십삼 년도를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에서 인사평가를 가지고, 물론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어, 어떻게 하면은 저도 고민을 해서 이제라도 깨달아서 매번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까 고민해서 현재 이렇게 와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이 내용이 좀 뒤죽박죽 정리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꼭 이런 내, 오늘 내용을 통해서 내가 일정 관리를 잘하고 팀장님한테 보고하고 이 일이 임원한테 보고되는 이거를 큰 그림을 그려놓고 일하는 방식을 목표를 설정해놓고 일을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도 할 수 있으니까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